모태신앙인이라 60년을 교회에서 밥을 먹었죠. 그래서 이것저것 찬송가 기억나는 게 많이 있는데 요즘 와가지고 이 찬송이 막 이건 완전히 나를 위해 나온 것 같다.
음.
라는 그런 마음이 드는 찬송가가 하나 생겼어요.
음. 음.
잘 알고 있는 그 지금까지 지내온 것 이건데, 이게 그 지나온 삶들을 돌아보니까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아, 그분이 나를 이끌어 주셨구나.
음.
그거를 뜨겁게 이렇게 느끼는 거죠. 그러면서 1절 가사를 보니까 지금까지 지내온 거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나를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아멘.
네.
이거는 제 삶을 보니까 제 과거의 삶에 대한 고백같이 느껴졌어요.
음.
그리고 2절을 보면 제가 보니까 내 현재 삶에 대한 간증이 되더라고요.
음.
1절은 과거, 2절은 현재, 그리고 3절은 미래 삶에 대한 다짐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보니까 고백이고 간증이고 다짐이다.
음.
현재의 삶을 보면 그전보다 내가 지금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어요. 더 많고 사회적으로도 더 많은 책임을 진 위치에 있고, 그렇지만 여전히 몸도 마음도 연약해요.
음.
아.
그래서 하나님한테 나 여전히 힘듭니다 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게 2절이고, 3절에 보면은 지나온 삶보다는 이제 어느덧 남은 삶이 짧지 않은 그런 연령대가 됐어요.
음. 음.
제가 120살까지 못 살 것 같아요. 그러면 남은 인생의 나침반이 되어주는 것이 3절이 아닌가.
음.
그래서 만약에 이제 우리 아이들이 아빠 추도 예배를 드릴 때 아빠 18번 지금까지 지내온 것.
아. 음.
그러니까 아빠 생각하면 301장이다. 지금부터 내가 계속 주지하고 있어요.
301장.
아.
네.
301장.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는 우리 가정 예배 드릴 때마다 그냥 301장.
어.
설날 예배, 추석 예배, 무슨 예배 드리는지 301장을 부르곤 있습니다.
언제 불러도 참 좋은 찬송이긴 하잖아요.
예, 예.
그죠?
음.
네.
그래서 1절만 좀 불러볼게요.
자, 목사님. 네, 1절만 청해 듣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까지 지내온 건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아멘.